어, 올라오니까 포, 포장이 포장이 이게 그 뭐나 저 위에 밭이 있어 갖고 그전에 포장이 안 됐던데 세면 갖고 해놨습니다. 그전에 여기 강원도 깊은 산골짜기도 그 뭐야 밭이 있고 이러면은 어지간한 데는 이렇게 세면을 갖고 포장을 해주더라고요. 이건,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해준 거지 한 번에 다 해주진 않고 이제 일 뭐 이렇게 몇 년 걸려 갖고 이렇게 뭐 예산이 적어서 그런. 저기 토굴이 보입니다. 토굴에 아유, 스님은 어디 선방에 공부하러 가셨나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엄청 깊은 산골입니다. 엄청 깊, 깊고 깊은 산골인데 요즘은 이런 집이 보기가 드물어요. 왜냐면 여기 부근에 민가 집이 없어요. 집이. 그리고 이게 옛날 집입니다. 옛날 집. 돌멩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돌도 있고 여기 보면은 밭이, 그래도 밭이 이 정도면은 뭐 토굴에 공부하면서 채소 같은 거는 충분히 심어 먹을 수 있는 정도 크기입니다. 아주 옛날 집인데 겨울에는 이제 여기가 춥거든요. 그래갖고 비닐을 갖다가 요렇게 해놓습니다. 비닐을 갖고. 기 보면은 굴뚝도 굴뚝도 이렇게 손질을 해놨고 풍경도 달려있고. 벌집이 없나? 저기 뭐 벌이 날라다닌다. 이런데 벌이 집을 잘 지어요. 벌이. 이건 굴뚝이고, 굴뚝에 이제 이렇게 해놓는 거는 연기가, 오래된 옛날 집들은 연기가 잘 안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그럼 전기장치로 해서 연기를 빨아내는 게 있습니다. 선풍기식으로. 이건 아주 오래된 장작입니다. 장작. 아, 저 위에 밭에서 사람 소리 나네. 밭에 일하러 오셨나봐. 저 위에 밭이 큰 게 있거든요. 뒤 모습입니다. 뒤는 여기 눈이 많이 와요. 눈이. 예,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받쳐놓지 않으면 잘못하면 이게 오래된 집은 석가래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지게. 예, 구닥다리 옛날 지게입니다. 옛날 지게인데 지게가 오래돼갖고 이래 됐네. 가스는 필수. 왜냐하면 여기 눈이 오면 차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가스를 한 통만 갖다 놓으면 안 됩니다. 몇 개 갖다 놔야 됩니다. 저기는 해우소. 해우소가 뭐 이름이 거창해서 그렇지 화장실입니다. <laughs> 화장실, 해우소. 화장실이고 저 옆에서는 계곡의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이 높아서 가만히 있으면요 시원합니다. 여기 더덕 있어요. 더덕. 더덕. 아, 더덕 깨굴다. 이게 더덕입니다. 더덕은 잎을 보면 뒤가 이렇게 뽀얗습니다. 예. 계곡의 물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이건 건너가는 다리입니다. 다리. 다리인데 요게 이제 계곡물이거든요. 그냥 이 물은 뭐 여기 그 전에 동네 분들이 그냥 이 물, 이 물 먹고 살았습니다. 이 물, 이 물로 밥도 해 먹고. 예, 물이 맑아요. 여기는 해발이 높아갖고 이렇게 맑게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물이 엄청 시원해요. 물, 물 좀 먹고 가야 되겠는데. 앞에 쪽에서 이렇게 보면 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시-, 그늘 밑에 들어오면 시원합니다. 그늘 밑에 들어오면 시원해요. 이 토굴이 굉장히 이게 오래된 집인데, 예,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 어, 엄청 오래된 옛날 집인데 저기 건, 가면은 나무다리가 있습니다.
오, 시원하다. 이 나무다리를 잘 건너가야 됩니다. 이게 오래돼 갖고 산이 높고 깊은 산이라도 한낮에는 햇빛이 비치면요.